사실 난 꿈돌이 잘 모르는데 귀엽다. 응.
성심당은 듣기만 하는 곳이죠.
짜란. 맛있겠다. 직장인의 모든 꿈.
유튜브 은퇴하는 거.
에, 내가 은퇴하는 거. 너무 맛있어. 이런 게 진짜 요즘 유행인 것 같아. 다 하나씩 만드는 이 DIY 감성. 키링, 키링.
아, 대박 신기해.
짱짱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제 나 그것도 된다고. 4K.
원래 안 됐어.
원래 안 됐거든. 우리 미니는 그런 기능 없으셨거든요.
우리 나와.
아, 나도 나올래.
<laughs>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연락이 잘 안 돼가지고 상황상 네, 먼저 아는 척 해주시더라고요.
어, 무슨 소리야. 나만 재밌는 콘텐츠 이러면서 왔어? 나 쓰레기.
오면서 완전
<laughs> 자, 이렇게 또 나만 쓰레기가 되고. 맛있게 드세요.
제발 나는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
뽑으러 가나요? 가자. 스타트 눌러야지. 그치.
아, 바보야?
됐다.
야, 근데 이거 내가 돌리는 느낌이 없으니까 영 저거.
나왔다.
이건 고양이에요. 아니면 팬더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어떡해, 개 못 가. 어렸을 때 가차 안 해봤어. 다람쥐야.
다람쥐.
저 팬더가 탐나는데 이거 6,500원이라 몇 번 하지도 못하겠고. 어머! 잡았어. 귀엽죠?
하찮아.
얼마나 넣어야 되지?
이건 버리는 거라고 그랬지?
응. 엄마!
음. 이거 보고.
아니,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말고 넣어보고 그 개인의 기호에 맞게 추가하자. 어때?
내가 이거 뭐야 밀크쉐이크 저거 먹을 때 또 두 개 넣어서 먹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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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럼 두 개는 세 개는 넣어야겠다.
그 예지도 한 세 개는 넣어야 돼.
이, 꿀, 꿀, 꿀.
이렇게 있어요.
자, 이제 갈아. 올린다.
응?
너무 시끄러워.
맞아?
짱짱 시끄러워. 너무 냉동 깡깡망고인가 봐. 아무리 말해야 되는데. 안 깔리는 것 같아서 급하게 사온 아몬드 브리즈.
근데 100% 모짜렐라 치즈 돈까스도 먹을래.
이 돼지 새끼.
멋져.
저 괴롭히지 마세요.
돼지.
오라라.
김 돈까스.
그러면 열무 비빔밥, 김치말이 국수, 들기름 국수 시킵니다.
네.
발냄새 어디다 뿌릴까? 여기다 뿌릴까?
여기다.
아, 거기다가.
응. 보여줘, 카메라에. 짜잔, 스무디.
발냄새.
아이씨, 진짜.
언니도 빨리 한마디.
발, 발. 시발. 어?
오!
어?
어?
얼마나 뿌려요?
그만.
어.
응. 잘했어, 잘했어.
맞아? 이거 원래 이렇게 이거 로고 보이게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 거야.
했어.
했어, 했어.
아니, 뿌릴 때도.
이렇게?
이렇게.
대충 해.
이렇게?
아니, 동그랗게.
잘한다. <gasps> 치즈 맛있겠다. 아니, 괜찮아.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요. 오늘 또 고생했어요.
아니요, 고생 많았습니다.
달아.
음,
이거 언제 샀던 거더라?
나 괜찮아?
맛있어. 진짜 토마토 괜찮네. 잘 어울리는데?
토마토 먹었어?
응.
줘봐.
뭐야, 데뷔 무대 여기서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굴러간다. 미쳤다.
난 요 커피가 하나.
좋아.
선크림 발라서 했는데.
그래.
안 챙겨주면 어떡해. 너 발랐어?
발랐지. 안 되겠다. 이따가 한번.
가방에 챙기려다가 아예 얘 챙겨야겠다고.
저런, 발랐어야지. 말해주는 걸 까먹었지, 뭐야? 한 컵에 380에 500을 채워서 주나 봐.
아, 저 친구는 저 목 죽이려고 하는 용도인가 봐.
쟤는 두 개는 카스인가 봐. 아, 그런가? 거품 빼는 건가?
응. 하나, 둘, 셋.
<laughs> 아, 너무 웃겨. 화이팅! 오! 오! 아!
달팽이의 언니.
나 파랑색 달팽이요. 아싸, 내 거. 귀여워.
파팽 파팽.
티 기다리는 중. 왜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에바야.
<laughs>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신나요.
귀여워. 마녀의 무덤.
자, 감사합니다. 저 주세요.
굉장히 잔잔해 보여. 옆에 짝 붙여. 그리고 나 벌써 젖었어, 옆구리랑 이런데.
이미 젖어 있었어.
어.
와, 얘 자리 너무 좋다. 개재밌네 이거.
너는 진짜 실싼 애야. 다 젖은 거래요.
그죠? 진짜로.
취했어, 지금. 많이 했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개바빠.
뻔뻔한데?
맛있나요?
야, 누나 기분 나빠.
어, 진짜 맛있다.
아우, 잘 먹겠습니다.
맥주가 진짜 맛있다. 소금 쳐서 먹을 거지.
너 어깨 돌리는 거밖에 몰라.
아, 정말.
야.
우와, 징그러워요.
야. Here your.
싫어.
어, 뭐야.
뭐야?
너는 저거네.
앞인데.
앞뒤야.
아, 뭐야.
헐, 귀엽다.
최!
저희 둘이요.
귀여워. 아, 미치겠어. 0점, 0점. 어떻게 역주행하는데요? 나이스. 아니야, 여기서 해. 와, 야, 너무 멋. 귀여워. 막 키링?
이거 저희가 입었던 거다.
장바구니. 그러게.
여기는 골라보고 있다가 또 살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어떡해, 이렇게 아무것도 못 사고 가면 왜 온 건데? 랜덤 키링. 그러게. 외국인들 좋아하겠다. 젤리. 나여거.
좋아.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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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명이니까.
좋아.
이마.
저희 거만 튀겨 나갔지. 얘 오늘 마지막 놀이기구가 될.
안 지켰어. 그런 거 안전벨트 없이 타야지 재밌는 거 아니야?
거의 카메라라서 안 돼.
바람에 날아가기 쉬운 모자, 머리띠, 선글라스 날아가시면 찾아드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모두 바꿔 탑승 부탁드립니다.
왜, 뭐 하려고? 진짜.
아, 그만해. 올라가지 말라고 서 있다고.
아, 어떡해, 이 초딩들.
아니, 올라가지 말라고 안 서 있는데.
지금 7시야. 아, 8시야. 그럼 30분만.
확실히 야간 되니까 그 야간만의 감성이 좀
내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잖아.
하겠다. 6명 이렇게 모였어.